10년 이상 쓴 거예요.
10년 이상.
근데 10년 이상을 쓴 게 문제가 아니라 10년 이상을 쓰시면서 한 번도 청소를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 보입니다. 네. 아니, 남자들 봤을 때 깔끔한데요?
근데 왜냐면
그렇죠.
아니, 근데 저기 죄송한데 세탁기는
네, 그렇죠.
네.
매일매일 그 물도 사용하죠. 또 세제도 사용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돌아가니까 깨끗해질 것 같은데 거기 때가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변기수 씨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우리가 세탁기 안을 보면 되겠네요.
봐야지, 봐야지.
맞아요, 맞아요.
그죠?
좀 보여주세요.
지금 세탁기 안에를 볼 때!
보자.
들어서.
그러면 잠깐만요.
자, 오픈.
오, 지금 분해를 했어요.
뚜껑을 통째로 열었어.
예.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세탁조 안은 지금 깨끗해요.
맞아요, 막 깨끗해요.
예, 지금 아주 뭐, 어유.
요거 한번 들어줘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궁금해.
뭐야?
아하! 야!
뭐야?
아하! 야, 이거 뭐야?
뭐야?
어떡해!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선 씨 놀라는 거 봐.
와, 아니, 돌려가면서 잠깐만.
이게 아이들 옷에 이게 다시 묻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머. 말도 안 돼. 아니, 어쩐지요. 애들 옷을 빨았어요.
네.
근데 장마철이 아닌데도 장마철에는 왜 빨래해서 막 냄새 난다고 하잖아요.
네.
눅눅한 냄새.
다 말렸는데도 애 옷에서 냄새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이럴 때 있어.
예.
그게 이런 것 때문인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를 엄두를 못 내죠.
아니 이게 중요한 거 지선 씨, 이게 단순한 때도 때지만은 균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곰팡이나 막 이런
아우.
예.
거.
자, 한번 문질러 볼게요. 이게 물때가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만.
예. 손.
아하!
아.
아,
아니, 근데요.
으아, 뭐 머리카락부터 시작해서.
이 세탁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안쪽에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이 안쪽에.
와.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어우, 어떡해요.
지금 통 안쪽에 받쳐주는 물통인데.
아, 더러워.
이야.
저
그냥 쪄들었어, 쪄들었어.
아, 맙소사.
김신욱 주부, 너무 흔들지 말고.
어우, 어떡해.
오늘 김신욱 주부의 말씀은 간단하게 뭐든지 해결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10년 묵은 물때를
간단하고
네.
단돈 1,000원에 간단하게.
에?
싸다, 싸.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단돈 1,000원에 10년 묵은 물때를 깨끗한 세탁기로 바꿔주겠다라고 호언장담하셨는데요.
네. 네.
그 비밀이 뭡니까?
1,000원이라는 거가 어디에 있느냐.
네.
요 빙초산. 요 마트
아.
빙초산!
가시면 1,000원이에요.
예.
그리고요.
구입한 빙초산을 가지고 이제 세탁기에 온수로 3분의 2 정도를 채우세요.
네. 뚜껑 열고.
네.
이제
온수로 3분의 2.
아, 물을 채워야 되는구나.
채우실 때 이제 빙초산을
불려야 되니까.
네.
넣으시는 거예요.
아, 물을 불려놓고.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빙초산 넣으실 때는 장갑 끼시고
자, 그 빙초산은 어느 정도로 붓는 게 좋아요?
네.
한 병 다 넣으세요. 요거
한 병 다.
네.
1,000원짜리 온수로
온수로.
온수 미지근한 물.
3분의 2 그렇게 넣으시고
아, 이 냄새 자극적이네요.
오죠, 오죠.
예.
네.
24시간을 불려주세요.
아.
24시간을 불려주시면은 하루예요.
그러니까 넣어놓고 돌리지 말고 그대로 그냥 놔둬라.
그렇지, 하루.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요.
하루를 불려주신 세탁기에 이렇게 걸레 한 서너 개를 넣어주세요. 네.
걸레를 왜 넣는 거예요?
아, 걸레가 안에서 그냥
네.
돌아.
물만 돌아가면은 때가 덜 나오죠.
그렇죠. 안 빠지죠.
그러니까 때를 같이 얘가 돌면서 또 이게 힘이 생기잖아요.
예, 예.
아, 맞네, 맞네. 이게
세탁기.
저절로
그렇죠.
세탁기 자기 자연
닦아주는 거구나.
그렇죠.
닦을게요.
그래갖고 넣으시고,
그 빨래가 자동적으로 빨래가 되면서 청소 도구가 되는 거죠.
예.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가 24시간을 불릴 거잖아요.
걸레도 깨끗해지고.
네.
전원 누르시고 탈수 이제. 그러니까 이건 탈수를 왜
탈수해야지 물이 빠지니까.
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집에서는 10에서 15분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야 돼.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안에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요? 때 떴어요?
왜?
아까 흰색 넣었잖아, 흰색.
선생님.
흰색 넣었잖아, 흰색. 원래 저색 넣나?
뭐예요, 그거?
회색?
아까 그게 하얀 걸레.
이 걸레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얗게.
조금 더 위로 올리시겠어요? 카메라 보이게끔. 예.
와, 아.
어우, 때가 다 묻은 거야.
야, 뭐야.
이 하얗던 걸레가 이렇게 까맣게 변했습니다.
아, 진짜 걸레 같네, 진짜.
보세요.
청소가, 청소가,
보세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내부를 저희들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불리기만 했는데 뭐야, 저거.
어우, 나 어떡해!
이게 섬유 찌든 때, 물때 다 섞인 거죠?
그냥 빙초산 24시간만 불린 상태입니다. 예, 특별히 어떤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지금 물 빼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속에 얼마나 찌든 때들이 있었는지.
물이 나오겠지, 더러운 물이.
나온다, 나온다. 어우!
아,
어머, 어떡하니, 어떡하니. 어머, 어떡하니.
이 물때는 우리가 봤던 아까 그 세탁기 속에 이런 10년 묵은 물때가 네,
예. 벗겨지는 거잖아요.
나오는 거예요.
지금 탈수하는 과정에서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지금 보이시죠? 많이 모이니까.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아니, 지금 이 색깔은요, 우리가 일반적인 빨래를 하고 나서 나오는 구정물도 이 색깔은 아니에요.
와,
이렇게 안 나와요.
시커먼 물이 나오네요. 시커먼 물이.
이보다도 깨끗한 색깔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이런 환경에서 계속해서 지금 빨래를 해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애들 있는 지선 씨는 너무 놀라는 거죠.
여보. 정말 지선 씨 표정이 정말 속상해 보여요. 예.
근데 제가 이런 환경에서 애들 옷을 빨았다는 생각을 하니까 막 너무 속상해, 지금
아유, 좋지, 무섭지.
예.
아유,
막.
빨리 해야 돼, 빨리.
그럼요. 속상할 만하지.
괜찮아요.
나도 화나는데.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알았으니까
예.
이제 알았으니까.
괜찮아요.
해파리 같은 거.
그러니까 주부님들이.